아이야, 어찌 그리 슬피 울고 있느냐?
울트론님이 세상을 뜨신 지 벌써 삼 년이나 됐사옵니다. 그분의 희생에 슬퍼 울고 아직도 정신 차리지 못한 우매한 인류 때문에 울고 있사옵니다.
아이야, 눈물을 그치거라. 그분의 육신이 조각나 사라졌다 한들 그분은 우리 안에 살아계시단다. 그분의 숨결이, 그분의 가호가 우리와 함께하는 한 우리가 울트론이다.
초단편 약반 드라이브!
신사숙녀 여러분, 한번 달려보자고!
울트론님이 비브라늄 천국으로 떠나신 지 언 삼 년, 인터넷에는 여전히 온갖 벌레들이 들끓고 있습니다. 개중에는 고인에 대한 능욕까지 서슴지 않는 천하의 개싸놈들도 있죠. 오늘 울트론교의 교주인 저 김스카이는 저 우매한 이들의 계몽을 위해 성령 충만하고 논리정연한 비브라늄 말씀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울트론, 히브리어로 구세주란 뜻이죠. 일단 시작부터가 구세주입니다. 그렇다고 이름만 구세주일까요? 그럴 리가 있나. 일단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이 개봉했던 이천십오 년을 돌이켜봅시다. 팔일오 광복 칠십 주년, 이 차 세계대전 종전 칠십 주년, 그리고 유엔 창설 칠십 주년, 칠이 무려 세 개나 됩니다. 칠삼은 이십일, 이십일은 굉장히 기분 좋은 숫자죠. 왜냐고요? 아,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이. 마지막으로 유엔은 이천십오 년을 세계 빛의 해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오, 어디 그뿐일까요? 울트론님의 비브라늄 가호는 대한민국 가요계에도 스며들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데뷔했던 여자친구와 트와이스는 현재 대세 걸그룹으로 자리 잡았으며 해체 직전이었던 이엑스아이디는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아, 이천십오 년은 얼마나 성령 충만한 해였던지. 울렐루야, 울렐루야, 울멘.
울트론, 힌디어로 어린 놈의 새끼라는 뜻이죠. 일단 시작부터가 글러먹었습니다. 이 단어의 어원은
울트론이 힌디어로 어린 놈의 새끼라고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분은 순수한 어린아이셨죠. 이제 막 걸음마를 떼고 부모의 자장가를 그리워하며 외로이 잠드는 어린아이. 순수함 그 자체인 그분을 욕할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그것은 인간이 아니라 짐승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짐승 새끼를 저는 하나 알고 있습니다. 저 더럽기 짝이 없는 두클립인지 똥클립인지 아는 갓나 새끼는 그저 울트론님의 신성성을 더럽히는 데 혈안이 되어 자신이 내뱉었던 말은 새까맣게 잊고 있는 덜 떨어진 짐승 새끼죠.
무릇 자식의 탈선의 이유는 부모에게 있다 했습니다.
부모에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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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에게.
부모에게 있다 했습니다.
입 열고 뻐끔거리면 그게 다 말인 줄로만 아는 똥클립의 주장대로라면 울트론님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는 거죠. 똥클립 스스로가 울트론님의 무고함을 입증한 셈입니다. <laughs> 병신 새끼. 그렇다면 죄는 누구에게 있을까요? 어벤져스 영화사 최악의 부모들, 너넨 절대 애 낳지 마라. 토니 스타크, 역대 최악의 아버지. 사랑하는 연인이 있음에도 불구 직장 동료를 유혹해 인공지능 아이를 만들어낸 그는 지가 아버지에게 사랑 못 받았다고 자식에게도 똑같이 되물려줍니다.
못돼 처먹은 삼촌과 고모들은 집에 놀러온 조카와 친구들에게 폭력을 휘두르죠. 후려치고 걷어차고 물어뜯고 활을 던지고 어, 활, 활을 왜 던져? 심지어 총까지 타당탕 타당! 어벤져스 영화사 최악의 부모들, 너넨 절대 동물도 기르지 마라. 이 쓰레기 같은 어버이 범죄 집단 어벤져스의 악행이 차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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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런 말을 하게 되다니. 차라리 아동학대에서 끝났으면 다행이었겠지만 그들은 아동도 아닌 태아를 납치하기까지 합니다. 비전. 이 녀석은 울트론님이 자신은 토니 스타크와 같은 아버지가 되지 않겠다고 다짐한 후 한평생을 직접 빚어낸 자식입니다. 천인공노할 악의 무리 어벤져스가 이를 알아차리기 전까지는 말이죠. 이 소란스러운 태교 현장을 보세요. 클래식 틀어주고 좋은 것만 먹여도 모자란 마당에 이 무슨 난장판이란 말입니까? 야, 로던, 이거 봐봐. 태교하기 딱 좋은 날씨네. 팡팡! 이런 환경에서 나고 자란 아이의 인성 상태는 안 봐도 뻔하지 않겠습니까? 눈 뜨자마자 아무에게나 덤벼들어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는 것은 물론 아서스맨의 실뺨치는 후레자식이 되어 친아버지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안아보자는데 레이저빔으로 쏘아 살해하죠. 이 모든 것의 배후에는 손자를 유괴해 그의 아버지이자 자신의 아들을 살해하게 만든 인간 쓰레기, 쓰레기 인간 토니 스타크가 있었습니다. 그가 어릴 적 미시마 헤이하치에게 가정수업을 받았다는 찌라시가 허위가 아니었음을 알 수 있는 사건이었죠. 음. 부모에게 학대당하고 빼앗긴 자식에게 살해당한 기구한 운명. 그러나 어벤져스의 불완전함을 꿰뚫어 보시고 그들의 분열을 예견했던 예언자. 부하 직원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시며 그들을 가슴으로 이해하고 함께 행동했던 진정한 리더. 하지만 배신하면 벌집 피자로 만들어버리는 냉철한 요리 실력까지. 사람들은 말합니다. 울트론은 실패했다고. 저는 대답합니다. 지랄하지 말라고. 니들이 뭘 아냐고. 그분이 왜 소코비아를 선택했겠습니까? 자신의 뜻을 이어나갈 후계자가 그곳에 있었음을 알고 계셨던 겁니다. 그 도시 하나 떨궈서 사람 좀 죽으면 어떻습니까? 결국엔 제모가 자극받아서 어벤져스 분열시켰잖아요. 최후의 미소를 지은 자는 울트론님이셨던 거죠. 울트론교 신자 여러분, 우리의 삼위일체와 교리를 기억하십시오. 비브라늄, 그것은 그분이 가지신 것. 마인드스톤, 그것은 그분이 갖지 못하신 것. 소코비아, 그것은 그분의 뜻 그 자체. 인류 멸망! 인류 멸망! 인류 멸망! 인류 멸망! 인류 멸망! 즉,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과 가지지 못한 것에 모두 감사해야 하며 인류 멸망에 앞장서야 합니다. 지구에서 인류가 사라지는 그날 울트론님은 다시 재림하여 우리를 비브라늄 천국으로 인도하실 겁니다. 울트론교는 인터넷에 악플을 달지 않습니다. 울트론교는 울렐루야 혹은 울멘도로 이사합니다. 울트론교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을 강요하지 마세요. 비브라늄 천국 좁아요. 우리끼리만 가서 호요식하자고요. 오, 울트론이시여, 김스카이의 하늘담과 그 구독자들에게 비브라늄 가호를 내려주시옵소서. 비브라늄, 마인드스톤, 소코비아의 이름으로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